그래서 그 측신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아이를 아프지 않게, 아프지 않게 해주는 역할. 얼른 떡을 쪄놓고 빌었다고 해요. 팥떡을. 상갓집 갔다 오면 어디 가라 그럴 것 같아요.
화장실.
그건 또 안 해요. 그거요 바로.
아, 마마님, 어, 이제 많은 분들이 무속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측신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측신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뭔데요?
화장실에 있는.
어, 맞아. <laughs> 옛날에는 변소라고 했고 요즘은 화장실이라고 하죠. 화장실에서 존재하는 신을 이제 측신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해당 사항이 없어 내 얘기가 아니야라고 시-, 저 시골 먼 땅끝마을에 계시는 분들만 해당 사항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측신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지 달게 동지 때는 팥죽을 끓이면 제일 먼저 화장실에다가 측신한테 달래거나 측신한테 이렇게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옛날에 이제 지금 맞아요. 저희하고 해당 사항 없지만 옛날에 아기를 낳은 산모는 제일 먼저 그 아기를 데리고 화장실에 데리고 갔다고 하잖아요. 그 측신한테 알려서. 그래서 그 측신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아이를 아프지 않게, 아프지 않게 해주는 역할. 이 화장실에서 신발만 빠졌어도 옛날에는 왜 옛날엔 다 그런 저기 화장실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화장실에 한쪽 발을 빠졌다거나 잘못 이렇게 움직여서 신발이 빠지면 얼른 떡을 쪄놓고 빌었다고 해요. 팥떡을. 팥떡을 쪄놓고 빌었다는 게 측신이 이제 놓여버렸거나 그러면 그 아이가 끝내는 안 좋은 변을 당한다 그래서. 근데 또 반대로 측신이 왜 지금은 중요할까요? 그 지금 내가 여태까지 전자회원 얘기 해당 사항 없죠, 여러분들.
네.
근데 반대로 지금부터 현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이 내용 때문에 이 측신을 알아야 된다는 거 무엇이 있냐. 자, 무속 선생님들이 그래요. 요번 달에 덕분씨 소파를 사시면 안 돼요 라고 할 때가 있어요. 아니면 뭐 신발을 선물을 받으면 안 돼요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신발을 선물을 받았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럴 때는 화장실에 삼 일 놓고 신으시면 돼요. 그건 또 측신이 따라붙은 잡기운을 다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의 화장실에 빠졌을 때 떡을 쪄야 되는데 이건 해당 사항이 없지만 이렇게 상갓집 갔다 오면 어디 가라 그럴 것 같아요.
화장실.
그건 또 안 해요. 그거요 바로. 상갓집 갔다 올 때는 화장실에 저희가 들려드리라고 그러잖아요. 그거 뭐 측신이 또 거기서 잘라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현대나 과거나 측신이란 존재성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음력이에요. 육 일, 십육 일, 이십육 일에는 화장실 신이 나타난다 그래서 그날은 들어가지도 못하겠거나 들어갈 때는 조심히 들어가게끔 어떤 금기사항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뭐 그건 해당 사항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알고는 가야 되는 제, 이 부분이에요. 엄마들이. 상갓집 갔다 왔을 때도 화장실을 들려야 되고 물건이 잘못 들어왔다 그러면 저희가 저부터도 얘기해요. 어떻게 어떻게 버리지도 못하고 화장실에 삼 일만 놓고 있다가 신든가 입든가 하세요 이래요. 내가 정말 이 옷을 버리기가 아까워요. 비록 저희 죽은 뭐 누구 거지만 근데 이거는 정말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정말 자기가 주장하고 싶으면 화장실에 삼 일을 놓고 입으라고 그래요. 저부터라도. 어, 그러니까 측신이 먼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현대 세상에 살면서 이 부분만큼은 알아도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측신이 무엇인지 에이 말도 안 돼. 옛날에나 측신 따지지 라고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네 질문해 보세요. 또.
아니 그러면 화장실에 넘어지면은 크게 다치잖아요.
네. 어떻게 크게 다친 건 알아요?
근데 그게 측신이 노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측신이 그러니까 살을 내리기도 하지만 살을 걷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측신이 두 가지 성향을 갖고 있는 거예요. 화장실에서 그래서 발이 빠지거나 옛날에 화장실에서 넘어지면 빨리 파떡을 해서 얼른 빌고 어디 가서 빌어? 조항 가서 빌고 조항에는 조항신이 있단 말이에요. 지켜주는 가택신이랑 같은 의미란 말이에요. 가택신, 집안신. 근데 측신은 노하는 신도 되지만 또 반면에 살을 내리기도 하지만 살을 걷어내기도 하는 신이란 말이에요. 측신은. 그러니까 두 가지 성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걷어내는 쪽을 이용하셔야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또 어떤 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화장실 들리래요. 그냥 뭐 소금 뿌리래요. 이렇게 한단 말인데 이제는 세상을 살면서 이유도 알아야 되고 원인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알려드리는 거예요. 소금에는 어떤 이 역할이 있냐면요. 여러분들 막 소금 뿌리죠. 어. 이 굵은 소금을 뿌리라 그러지 가는 소금 뿌리라고는 안 했는데 굵은 소금의 이거를 보면 피라미드 형태란 말이에요. 제일 뭐라 그래요? 뭘 갖다가 입구에 소금 갖다 놓으세요 이래요. 몰라요?
굵은 소금.
음, 굵은 소금 주머니에 넣기도 하지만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면 굵은 소금을 입구에 놓으세요 이러잖아요.
네. 네.
자, 예를 들어서 집안에 상갓집을 갔다 왔거나 내 직계야. 직계는 가셔야 돼요, 여러분. 안 가실 수가 없잖아. 그럴 때는 조금 현관 입구에 소금 삼 일 정도 두세요 라고 할 때도 있다. 그러니까 소금은 그렇게 나쁜 기운을 다 잡아낼 수 있는 기운의 영향이 되게 크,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상갓집 갔다 오면 소금 뿌리세요 라고 하는 것도 있고 화장실을 들리세요 하는 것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 또 오늘의 생활의 지혜를 길러드리는 거예요.
아, 측신이 그럼 되게 세네요.
그럼요.
어느 정도로 센가요?
화장실에 빠지면 일단은 다 죽는 걸로 돼 있잖아요, 옛날에는요. 어, 그리고 화장실에서 넘어지면은 그 다음에 회복하기 힘들다고들 많이 하잖아요, 옛날 어르신들은. 그래서 그러니까 요즘 무속인들은 측신에 대해서 별로 소중히 안 다룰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갖다 이제 여러분들 이해 쉽게 이제 정리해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측신에 대해서 또 한번 일러드리는 거예요.